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투다리입니다. 음, 오늘은요, 음, 배터리 셀 삼인방 어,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은 어, 소재 업체들의 이제 그 상대적인 어, 이익 수혜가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유월 십일일 이후에 소재 업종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큰 성과를 냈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음, 중장기적인 어떤 전략에 있어서 셀 삼인방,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렇게 하는데, 요걸 한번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해 코로나, 어, 이후에, 어, lg화학 같은 경우는 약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어, 그리고 S, 어, 삼성 SDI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삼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그리고 그 밑에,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코로나 폭락 이후에 약 사백구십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정을 이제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죠. 세 종목 전부 다 조정을 들어가고 있어요. 어, 지난해 얘들이, 어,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음, 소재 업종들이 이 이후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많이 했죠. 그리고 현재 올해 들어서 이렇게 박스 장세를 얘들이 유지를 하고 있는 동안에 소재 업종들은 여기서부터, 어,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 급상승을 합니다. 음, 그런데 얘들은 박스에 갇혀 있어요. 지난해 상승 이후에 박스에 갇혀 있다. 자, 지금 현재, 음, 지난주에 보면은 테슬라 엘에프피, 음, 채택을 한다. 그런 이슈가 나오면서, 어, 약간 주춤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지만 얘들이 뭐 그렇게 크게, 어, 의미는 없었죠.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이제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전략과 중기적인 전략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을 놓고 봤을 때, 자, 이 세 종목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게 왜 올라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앞전에는 이렇게 많이 내렸고 시세의 반영을 전혀 못 받았어요. 어, 지난 이천십칠 년도에 잠깐 상승이 좀 있었죠. 이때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뭡니까? 전동 킥보드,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다이슨, 그리고 엘지, 삼성의 무선 청소기. 어, 쉽게 말해서 cordless, 어, cordless를 통한 중소형 가전의 리튬 배터리가 불티나게 팔리면서 요때 한번 상승을 했던 거고요. 실제로, 어, 이 대형 배터리 회사들의 수익을 크게 가져다 줄, 어, 자동차용, 전기차용 배터리 수요는 크게 없었던 시기였어요. 어, 가뜩이나 이천십구 년도에는 미중무역 전쟁이 한창일 때 이 배터리의 화재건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들은 전부 다, 어, 배터리, 자동차 회사로부터 지엠이라든가 뭐 비엠더블유 등등 해서 이런 자동차 메이커들로부터 배터리 수주, 전기차 배터리용 수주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났어요. 근데 화재가 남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보면은 그렇게 수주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떨어졌어요. 왜냐면, 어, 아직 생산을 안 하는 단계였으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전기차 시장은 중국이 독주를 했고요. 유럽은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하는 입장이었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뭡니까? 트럼프 정부 때 이런 쪽에 전혀 관심이 없었죠. 그런데 지난해, 어, 코로나 이후에 바로 어떻게 유럽 쪽에 급성장이 나오죠. 그래서 유럽 쪽에 급성장이 나오면서 어떻게 돼요? 어, 이 셀 회사들도 전부 다, 어, 상승을 하면서, 어, 실적이 이제 올해 나오는 실적이 전부 다, 어, 자동차용 배터리 쪽에서 그동안 적자를 면치 못했던 자동차용 배터리 쪽에서 흑자가 나옵니다. 전부. 자, 그런데 어, 이 대목에서 이제 계속해서 안 가요. 어, 수주는 뭐 계속해서 뭐 어마어마한 수주가 나오죠. 뭐 폭스바겐이라든가 뭐 스텔란티스하고도 제휴를 하고, 뭐 지엠하고는 일 차 물량 이후에 그 이후 거도 장기 계약을 계속해서 하고 사상 최대 반도체를 넘어서는 그런 수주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올 일 년 동안 계속해서 박스예요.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살 기회를 주는 겁니다. 중장기적인 어, 대세를 거슬러 수 없는 중장기 전략에 봤을 때는 현재 가격이 싼 가격대다. 지금부터 내려오는 가격대에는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좀 보시기 바랍니다. 어, 소재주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키높이를 맞추기 위한 전략, 그리고 올해 일월부터 해서 지수가 조정을 받았는데 얘들은 뭐예요? 박스 조정이죠. 지금 현재 계속. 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전부 다 조정이에요. 그래서 지수가 조정이기 때문에 지수는 삼천 포인트 아래쪽에서는 모멘텀이 한번 걸릴 수가 있다. 그러면 지수가 오르면 어떻게 돼? 대형주가 올리겠죠. 대형주가 올릴 텐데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기타 이제 그 현대차 그룹주 해서 배터리 삼 사를 포함해서 이 대형주들이 올해 일 년 내내 고전을 면치 못했어요. 자, 그러면 지수가 빠졌다가 오르려면 어떻게 돼요?
대형주들이 올라야 되겠죠. 그러면 실적을 가시화시키고 있는 이러한, 어, 현재 그리고 향후, 향후에도 계속해서 성장이 가능한 업종에 있는 주식들이, 어, 현재가 이제 바닥권에 진입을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장기 전략으로 해서는 소재주도 좋지만은, 소재주는 단기 전략과 중장기 전략을 앞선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지만은, 어, 이 대형 그 셀 삼 사도 마찬가지로 현재부터는 좀 내려오면은 매수로 대응을 하자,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엘지화학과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기업 분할 이슈가 좀 있고요. 어, 에스디아이는 그 자체가, 어, 매출이 거의 대부분 셀이죠, 배터리. 그래서 일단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쪽을 이제 좀 보도록 하고요. 어, 이 회사들은 기존에는 유럽의 급성장으로 해서 이렇게 올랐다면 앞으로, 앞으로 내년 이후에, 내년 이후에 봤을 때는 이 셀 삼 사는 미국의 영향을 받는다. 현재 미국의 지금 합작법인 설립을 아주 활발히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어, 요쪽에 가시화되는 그런 부분이 향후에 모멘텀으로 작용을 한다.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가격을 좀 보게 되면은 lg화학 같은 경우는 한 팔십만 원 언더자리 아래쪽에서는 매수가 유효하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칠십만 원 전후 또는 그 아래면은 아주 좋다. 그렇게 보시고요. 어, 그리고 SK이노베이션 마찬가지로 이십오만 원 아래쪽에서 이십만 원 뭐 그런 자리는 굉장히 좋다. 어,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더 좋다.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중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가실 때는, 어, 제시해드린 이 가격은, 어, 최소한의 여러분들이, 어, 매수를 하실 때 가장 높은 가격 팔십만 원, 칠십만 원, 이십오만 원, 그 아래쪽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여러분들은 더 싼 기회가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이렇게 해서 가격 전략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긴 호흡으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긴 호흡을 봤을 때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지난해 상승을 이렇게 했었던 것처럼, 어, 이러한 절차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쫄아서, 어, 지수가 조정만 한다고 쫄아서 뒷걸음치는 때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차피 미래에 올 수밖에 없는 산업의 성장을 갖고 있는 업종의 대표주들, 어, 지금이 기회로 삼고 가격을 말씀드리는 그 제시한 가격 이후 그리고 이하 가격에서는, 어, 적극적으로 매수를 고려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의 긴 호흡을 놓고 보신다면 반드시 여러분들 계좌는 살쪄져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